오늘 본 의원은 최근 언론에서 보도된 정부의 사과 수입을 반대함을 분명히 밝히고 우리나라 사과 최대 주산지인 경상북도의 도지사께서 정부의 사과 수입 움직임을 즉각 중지시켜 주실 것을 강력히 촉구하기 위해 이 자리에 섰습니다. 지난해 도내 사과 농가는 봄부터 가을 수확기까지 각종 재해로 많은 어려움을 겪었습니다. 사과꽃이 피는 사, 오월에는 냉해로, 여름철에는 장마와 폭염, 추석을 앞두고는 탄저병 등으로 큰 피해를 보았으며 수확기를 앞둔 지난 시월에는 경북 북부 지역을 중심으로 대규모 우박 피해까지 덮쳤습니다. 이로 인해 지난 십이월 통계청 발표에 따르면 지난해 사과 생산량은 전년 대비 삼십 퍼센트가량 감소했으며 특히 어렵게 지켜낸 사과도 제값을 받을 수 있는 정품과 비율은 오십 퍼센트 아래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렇듯 농민들은 사과 가격이 예년에 비해 비싼 것은 사실이지만 출하할 물량 자체가 없다고들 합니다. 사과 농사는 봄에는 적과 작업, 가을에는 적엽과 수확에 많은 일손이 필요한 품목으로 여기에 드는 인건비는 해마다 오르고 있습니다. 지난해 저희 청송지역 하루 인건비는 외국인은 십삼만 원, 내국인은 그 이상으로 이마저 사람을 구할 수 없을 는 실정입니다. 또한 작년 상반기 사과 재배 농가의 농자재 구입 부담 역시 전년 대비 이십칠 점 육 퍼센트 증가했으며 특히 비료 구입 부담은 백삼십사 퍼센트나 급등한 것으로 나타나 농가의 경영비 부담은 크게 늘어났습니다. 이렇게 폭등한 생산비에 비해 오히려 줄어든 수확량으로 농가는 매우 어려운 상황에 직면해 있습니다. 이천십육 년 한국농촌경제연구원은 사과 수입이 허용됐을 경우 연간 피해액이 사천팔십억 원에 이른다는 연구 결과를 발표했으며 이천이십이 년 국회 입법조사처 보고서에 따르면 피해 규모가 오천구백팔십억까지 늘어날 것으로 예상했습니다. 이 수치는 이십이 년 사과 생산액 일조 삼천억을 기준으로 보면 물가 상승률을 고려하더라도 대략 전체 사과 생산액의 삼분의 일에 해당하는 충격적인 결과입니다. 사과는 시작일 뿐입니다. 일단 사과가 들어오면 사과 시장은 물론 나아가서 단감과 배 등 다른 과수에도 영향을 미쳐 과수 산업 전체가 도미노적 피해를 입게 될 것입니다. 수입으로 인해 생산 기반이 무너져 외국산 사과에 의존하게 된다면 우리는 먹거리 주권마저 잃게 되는 상황을 초래할 것입니다.
이철우 지사님, 우리 경북은 전국 사과 생산량의 육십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는 전국 최대 사과 주산지입니다. 그러므로 사과 수입으로 인한 피해는 고스란히 우리 경북이 떠안게 될 것입니다. 이미 농촌 현장에서는 정부가 사과 수입을 검토한다는 언론 보도만으로도 가격이 흔들리게 된다면서 걱정을 토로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사과 가격이 내려갔을 때는 언제 한 번이라도 정부 차원의 제대로 된 지원이 있었느냐며 농정에 대한 불만과 원망의 목소리도 터져나오고 있습니다. 이런 여러 가지 문제가 있는데도 단기적인 물가 문제를 사과 수입으로 해결하려다 우리나라 과수 산업 전체를 무너뜨릴까 심히 염려가 됩니다. 전국 최대 사과 주산지 경상북도 지사님, 지금은 수입을 검토할 것이 아니라 각종 재해에도 안정적으로 생산할 수 있도록 지원 대책을 마련할 때라고 생각합니다. 정부의 무리한 사과 수입 추진을 막고 지속 가능한 과수 산업을 위해 하루빨리 중앙정부를 설득할 방안 마련과 즉각적인 시행이 필요하다고 생각됩니다. 정부가 돌이킬 수 없는 잘못된 선택을 하지 않도록 도지사님께서 사과 수입 검토가 즉각 중지될 수 있도록 다방면으로 조치해 주실 것을 강력히 촉구하면서 본 의원의 오 분 자유 발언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